안녕하세요. 더 쉬운 영어, 더 영어입니다. 오늘은 수동태 강의 5번째 시간으로 각 시제 형태의 수동태를 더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도 그랬었지만 정말 많은 분들께서 시제에 수동태가 더해지는 구조를 많이 어려워하십니다. 이 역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강의를 시청하시기 전에 화면 우측 상단의 재생 목록에 있는 강의를 먼저 보고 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제 채널의 12시제 한눈에 보기 강의에서 설명드린 12시제 표입니다. 표의 좌측에 있는 각 시제의 형태를 보시면 메뉴에 있는 단순 형태 같은 경우는 앞에 수동태 강의에서 많이 다뤘습니다. 이번 강의에는 완료, 진행, 완료 진행의 형태의 수동태를 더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완료에 수동을 더해보겠습니다. 완료 시제의 형태는 have 과거분사이죠. 수동의 형태는 비동사 과거분사입니다. 완료에 수동을 더하면 have가 내려오고 과거분사와 비동사가 합쳐져서 been으로 바뀌고 과거분사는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완료 수동의 형태가 have been 과거분사가 되는 것입니다. 예문으로 완료 수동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I have collected these coins since 2002. 나는 2002년부터 이 동전들을 수집해왔다. Have collected가 들어간 완료 시제 형태의 문장입니다. 자, 이 문장을 수동태로 바꾸면 these coins를 앞에 위치시키고 have collected가 have been 과거분사 형태로 바뀌어서 have been collected. 뒤에는 그대로 since 2002 by me. These coins have been collected since 2002 by me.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다른 예문도 보시겠습니다. He has told me interesting stories. 그는 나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했다. Has told의 완료 시제 문장입니다. 수동태로 바꾸면 I has told가 have been 과거 분사로 바뀌면서 have been told 뒤에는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I have been told interesting stories by him. 다음은 진행 시제의 수동을 더해보겠습니다. 진행 시제의 형태는 비동사 현재 분사이죠. 여기에 수동을 더하면 진행 수동이 되고 비동사가 내려오고 현재 분사와 비동사가 만나서 being으로 바뀌고 과거 분사가 내려옵니다. 그래서 진행 수동의 형태는 비동사 being 과거 분사가 됩니다.
진행 수동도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Mom is making cookies. 엄마는 쿠키를 만들고 있다. Cookies를 앞에 위치시키고 is making을 비동사 being 과거분사 형태로 바꿔서 are being made by mom. Cookies are being made by mom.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다음 문장. She is cleaning the window. 그녀는 창문을 청소하고 있다. 창문을 앞으로 위치시켜서 the windows is cleaning을 are being cleaned로 바꾸고 by her. The windows are being cleaned by her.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제의 끝판대장인 완료 진행에 수동을 더해 보겠습니다. 완료 진행 시제의 형태는 have been 현재 분사입니다. 여기에 수동을 더하면 완료 진행 수동이 되고 have been 현재 분사와 비동사가 만나서 being 과거 분사, 이렇게 완료 진행의 수동이 더해지면 have been being 과거 분사의 형태가 됩니다. 역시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They have been building the church for 42 years. 그들은 그 교회를 42년 동안 지어오고 있는 중이다. The church를 앞에 위치시키고 have been building이 has been being built가 되고 뒤에는 그대로 for 42 years by them. The church has been being built for 42 years by them. 다음 문장. I have been writing this book for 3 years. 나는 이 책을 3년 동안 써오고 있는 중이다. This book을 앞에 위치시키고 have been writing이 has been being written이 되고 뒤에 for 3 years by me. This book has been being written for 3 years by me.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이번 강의는 각 시제 형태의 수동태를 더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강의 내용 중에서 이해가 되지 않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해 주시고요. 오늘 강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THE 영어 채널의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